배에, 에? 생수의 강이 흐르게 하리라. 어떤 경우에 이렇게 된다겠어? 이거 요한복음에 나오죠?
성경에는 나를 마시는 사람,
나를 마시는 사람?
누구든지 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그랬거든요.
그렇지, 한마디로 그거는 나를 믿는 자지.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거기서는 나를 마시는 사람은 그렇게 나올 거예요.
에? 그러니까 뭐 믿는 자, 마시는 자, 이것도 뭐 이제 자기 관점에 따라서 틀리니까, 교파에 따라서. 그러면 여기서 의미가 이 배, 왜 하필 배일까요? 복부잖아, 복부 지금. 뇌에도 있는데 왜 뇌에 생명의 강이 흐르게 하리라 하나 배에 그랬을까? 배. 이건 뭐 한번 따져봤어요? 생수강이 뭐예요? 그럼 생수강.
기쁨.
기쁨? 또 이것도 이제 뭐 아까 그 천여 개의 우리나라에 정파가 있듯이 다 틀려. 또 막사들마다 다 틀려, 해석이. 이거를 또 성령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성령. 근데 이제 성령이 맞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생수강 물로 표시했잖아. 근데 기쁨도 맞는 거야지. 기쁨도 이게 성령이니까. 그렇게 보면. 한 1000개 정도 관점이 있으니까 어느 게 맞다 틀리다, 자기가 수준에 따라서 해석하는 거예요. 이걸 직접 느껴본 사람은 어떤 게 옳다 말다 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이제 확실한 것은 생수강을 마셔본 사람, 이 기쁨과 성령을 충만해 본 사람 많이 알 수가 있죠. 이 배에 생수강이 흐르게 하리라, 이 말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은 직접 이걸 느껴본 사람, 성령이 배에 한번 느껴본 사람이 배라고 그랬잖아. 배에서 성령을 한번 느껴본 사람만이 이해할 수 있는 문구죠. 그렇잖아요. 아무도 알 수 없어요, 이거는. 직접 느껴보지 않은 사람은. 그러니까 의견이 분분한 거예요. 어? 목사들이 다 배 생수 강을 느꼈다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 다 똑같겠죠. 그 진리니까. 그러면 이 뜻은 뭐냐면 배에 생명의 강이 흐른다. 생수 강이. 그러면 이 배가 영이 있다는 걸 의미해요. 영. 여러분들 머리가 영이 있는 걸로 알고 있죠? 머리는 뇌란 말인데 육체를 지배하는 육체 사실은. 머리는 몸을 지배하는 프로그램이 있을 뿐이라고. 그렇잖아. 육체 이게 영이 아니란 말이지. 영이 있는 건 성경적으로 봤을 때는.
그럼 혼은 어디가 있어? 혼. 혼은 가슴에 있겠죠. 감정이니까, 감정. 영은 은밀한 곳에 숨겨놔서 복부에, 즉 생수강이라고 그래서 은밀한 곳에
음,
복부에 있단 말이야. 복부 중에서 어디가 있을까?
단전.
그렇지. 이제 알고만.
음,
단전에 있다고, 단전에. 이 뜻이야, 이게. 그 생수강이 흐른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수행해보면 알겠지만 단전에 촥 이게 따뜻한 열기가 이제 막 붙게 되면 기쁨이 바로 발생해. 기쁨, 환희, 뭐 축복. 그걸 한번 촥, 그걸 이제 단열이라고 그래. 수행에서 단열. 그게 성령이에요. 성령. 에너지, 정부를 가진 에너지가 촥 물결을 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번. 그때 한번 느껴보시란 말이에요. 성령을 한번 체험해 보시라고. 열감으로 신호가 와. 열감으로 신호가 온다고.
축기를 해야지 느껴지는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이걸 보고, 아, 예수님께서 지금 내가 깨달은 게 뭐냐면, 예수님께서 유명한 기치료사였단 말이야. 기치료사. 아세요?
안전뱅이 이런.
그렇지. 뭐 정신병자도 유명한 기치료사였어. 한마디로. 지금 같으면 그렇게 하면 누가 믿지 않겠죠. 그때 뭐 돌팔이라고 얘기하겠지. 근데 예수님은 그 30세부터 이렇게 출현하잖아. 그렇죠. 이전에는 안 나타나죠. 그럼 뭐 했을까요?
출연해줄 것
그렇죠. 그쪽 인도에 가면 흔적이 나와 있어. 인도, 뭐 티벳 흔적이 나와 있어. 예수님 와서 출현했다는 게. 그래서 아, 뜸모가 되지 않았을까 나는 생각이야 지금. 뜸모가 되지 않았을까. 그래야 치유 능력이 있어요. 치유 능력이 아무나 있는 게 아니고 일단 축기가 돼야 된단 말이야. 축기가. 하단전에 생명의 강이 흘러야 이게 할 수 있단 말이지. 축기가 돼야. 그래서 앉은뱅이도 앉아 일으키고 기를 주니까, 기가 없으면 어떻게 했겠어요? 성령이 없으면 어떻게 했겠어? 기라고 했지만 그거는 이제 기독교인들은 성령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거야. 성령. 직접 살아있단 말이에요. 그거는. 느낄 수 있고 영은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뜻이라고, 의미가. 그래서 아, 예수님의 이렇게 기독교 성경책을 딱 보면은 전반적으로 보면 이분이 말로 수행을 통해서 고도의 그 축기법을 완성을 했고, 그래서 생명의 강이 흘렀다. 그래서 치유 능력이 있었다. 이거를 알 수가 있어. 여러분들 그 생수 강이 흐르게 하리라, 이 뜻을 이해 가세요? 그러니까 수행자가 아니면 일을 못해, 이거는. 그렇겠죠?
근데 이걸 다시 좀 해석해 보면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나를 믿는 자, 나를 믿는 자가 조건이야. 나를 믿는 자란 말은 뭐예요? 에고를 포기한 자를 말해. 예수님을 믿는 자, 하나님을 믿는 자라잖아. 그럼 나를 포기한 자면 에고가 없어진 자. 또 성경적으로 해석하면 뭐예요? 십자가를 진 자. 또 불교적으로 얘기하면 이 말이 뭔 말이에요? 무심에 이른 자, 무아에 도달한 자. 이 뜻이란 말이게. 그래서 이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이거 믿는 자, 나를 믿는 자. 이 사람만이 축기를 할 수가 있고 성령을 받을 수 있다는 걸 의미한 거예요, 이게. 그래서 기를 받으려면 여러분들은 축기를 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 무아가 돼, 무아. 허공, 무아, 정적. 아주 고요한 상태. 내 본능에 이끌지 않는 상태. 무아지경, 이 상태에서만이 기가 축기가 되고 생명이 강이 흐른단 말이죠. 느낄 수가 있어. 그러니까 머리로만 지금 하면 안 된다는 거, 한마디로. 여러분들 무의식이 한번 조사해 보면 알 수가 있어. 답을 알 수가 있다고. 진짜 암 환자 뭐 다 죽어가는 사람한테 이제 죽어갈 때 보면 알아. 진짜 무의식이 돼 있는가 안 돼 있는가. 다 죽어갈 때 진짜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나 예수님한테 살려달라고 해야 된다고. 그런데 어떻게 돼? 그 의사한테 살려달라고 하잖아. 그 무의식에 믿지 않는다는 거야, 한마디로. 대뇌만 믿고. 그러니까 성령이 충만이 안 됐다는 거야. 성령을 받을 수도 있겠지, 물론. 우리는 성령 속에 살고 있지. 성령 없으면 한 시간도 못 사는 거야. 그러니까 이 원리를 이제 터득하게 되면, 아, 여러분들 많은 발전이 있을 거라고.